우리들의 영원한 뽀식이 이용식이 요즘 매우 바쁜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. 유월 이일 금요일에는 아침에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케이비에스 간판 프로인 아침마당에 딸 이수민과 함께 출연하였고요. 오후에는 울산에 있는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실시간으로 유튜브를 진행하며 팬들과 만나고 있습니다. 여기에도 어김없이 딸과 원혁을 대동하여 방송을 진행하고 있네요. 아침마당에서 이용식은 쌍쌍 대결이란 주제로 딸 수민이와 함께 노래도 하고 원혁은 노래 끝난 후 잠깐 출연하였답니다. 또 얄미운 너라는 주제로 입담 대결을 펼쳤는데요. 이수민은 이용식을 얄미운 너로 지목하고 아빠가 너무 먹기만 하고 운동을 안 해서 걱정이다. 그런데 요즘 자신의 끊임없는 잔소리와 하드 트레이닝으로 무려 오 킬로그램이 빠졌다고 자랑 아닌 자랑을 했습니다. 수민 씨는 또 아빠가 그동안 심근경색, 고혈압, 당뇨, 뇌경색 등 많은 병을 가지고 있어서 늘 건강이 걱정된다라고 말하면서 아빠에 대한 진심 어린 애정을 나타냈습니다. 이에 반해 이용식은 얄미운 너의 대상으로 딸을 지목하고 수민이하고는 삼십삼 년 동안 껌딱지를 넘어서 순간 접착제처럼 붙어다니고 먹여주고 입혀주고 재워주었는데 갑자기 남자 하나가 나타나서 내 마음을 어지럽히고 있다. 처음에는 걱정했는데 만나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 달라졌다고 말해 원혁을 사윗감으로 인정하는 말을 했습니다. 그러자 이수민은 건강하고 든든한 아들이 생겼잖아 하고 기분 좋게 덧붙이는 말을 했습니다. 그러고 보니 지금까지의 행보를 보면 원혁은 사윗감이라기보다는 거의 아들이 하나 더 생긴 것 같은 느낌인데요. 원혁이 이용식과 이수민과 늘 붙어 다니면서 같이 행사하고 방송에 나오는 것을 보면 이제는 사위라기보다는 아들의 역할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그러나 아직도 이용식이 원혁에 대해 마음 한켠 못 믿어온 자락을 깔고 있음을 눈치챈 같이 방송에 출연한 프로파일러 김복주는 의심하면 안 된다. 의심하지 말고 무조건 믿어야 한다. 모든 범죄의 시작은 의심으로부터 시작된다. 고 프로파일러다운 말을 하며 결혼해서 잘 살 거야 라고 무조건 믿어라 고 진심 어린 권고의 말을 했습니다. 이날 오후에는 울산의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이수민의 유튜브를 위한 실시간 방송을 진행했는데요. 이 채널이 이 주 전만 해도 구독자가 사만 명이었는데 지금은 육만 명 이상으로 벌써 일 점 오 배 이상 성장하였네요. 조회수는 동영상당 평균 만 명대이었는데 지금은 십만 명대를 상회하는 동영상도 부쩍 늘었습니다.
이들 가족의 합심이 대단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며 자신들의 몸값을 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실시간 댓글들을 보면 원혁을 사위로 응원하는 많은 시민들의 마음을 읽을 수 있는데요. 원혁 씨 같은 아들 두신 거 축하해요. 팔 년 만에 얻은 딸과 삼십육 년 만에 얻은 아들, 누가 더 보물일까요? 원혁 씨가 보물이네 등 원혁을 사위보다는 아들로 인정하는 댓글들이 더 많았습니다. 그렇죠. 대다수의 시민들이 보는 눈이 정확한 거죠. 또 이수민과 원혁을 두고 두 분 치아가 똑같아요. 두 분 닮아가시는 것 같아요. 원혁 씨 울보였는데 이제 생기가 넘치네요. 세 분 친한 거 보니 너무 기뻐요 등 원혁과 이수민이 결혼을 하면 좋겠다는 응원의 마음을 담은 메시지들이 수없이 많았습니다. 이제는 만일 이용식이 이들의 결혼을 막는다면 그럴 리는 없겠지만 지탄을 면치 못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. 그리고 체중 오 킬로그램을 감량했다는 이용식에게는 살이 빠지니까 멋있어요. 턱선이 살아났네요. 등 응원의 말을 보내주었습니다. 그 동안의 과정을 생각해 보니까 이제는 이용식이 오히려 딸과 원혁의 덕을 보고 있는 것 같네요. 그 어느 때보다 국민들의 관심을 받고 있고 시청자들의 사랑 넘치는 응원과 격려를 받고 있는 것을 보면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이런 걸 시너지 효과라고 하죠. 어쩌면 이용식이 칠십이 넘어서 새로운 전성기를 맞고 있는지도 모르겠네요. 어떤 분은 전국 노래자랑 엠씨를 이용식으로 라며 응원해 주네요. 요즘 잘 나가는 젊은 개그맨들도 설무대가 없어서 애를 먹고 있다는데 말입니다. 마음씨도 착하고 뼛속까지 코미디언인 이용식 씨와 그의 가족이 지금처럼 늘 행복하기를 바랍니다. 시청자 여러분들도 늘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